방풍나물은 특히 황사나 미세먼지를 씻어내고 작용을 해서 최근에 더 인기가 많아졌는데요. 안녕하세요. 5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방풍나물입니다. 방풍은 본래 바닷가 모래사장에 자생하는 약용식물의 이름인데요. 황사와 미세먼지를 씻어내고 중금속을 해독해주며 호흡기 질환에도 좋은 방풍나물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방풍나물의 풍자는 바람풍이 아니라 중풍할 때 풍자인데요. 풍을 예방한다고 지어진 이름이고 예전에는 주로 약재로 사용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특유의 쌉싸름한 맛을 살린 식재료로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방풍나물의 어린 순은 식감이 좋고 향긋한 맛을 지녀 주로 나물로 먹고, 뿌리는 진통, 발열, 두통, 신경마비 등을 완화하는 약재로 사용합니다. 방풍나물은 4월에 나는 어린 순을 채취해서 식용하는 것이 가장 맛이 좋으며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생선, 조개 등 해산물과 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 그럼 방풍나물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풍나물에는 칼륨이 매우 풍부하고 칼슘과 인, 철분 등의 무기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B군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감기, 두통, 발한, 거담 등의 증세에 효능이 있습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유기산과 임페라토린, 푸소랄렌, 베르갑텐 등의 정유 성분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뿌리에는 쿠마린, 퓨세다놀, 움벨리페론 등의 정유 성분이 있어 항균 작용을 하며 염증을 억제합니다. 방풍나물은 비염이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에도 효과가 있고 특히 황사나 미세먼지를 씻어내고 중금속 해독작용을 해서 최근에 더 인기가 많아졌는데요. 그 외에 근육통에도 효과적이고 신경성 스트레스를 완화해 주기도 하며 불면증과 피부질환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의 염증 매개체인 사이토카인을 억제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염증 관련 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방풍나물을 구입할 때는 잎이 신선하고 줄기가 길지 않으며 향기가 좋은 것을 골라야 합니다. 잎의 색은 연한 녹색을 띠는 것이 좋습니다. 방풍나물은 어린 새순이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데 너무 자란 것은 억세기 때문에 맛이 떨어집니다.
방풍나물을 사용할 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굵은 줄기는 먹기에 질김으로 떼어냅니다. 데쳐서 나물 볶음 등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살짝 데친 후 물기를 꼭 짜서 이용해야 합니다. 방풍나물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는 말려서 묵은 나물로 만들거나 말린 후 가루로 만들어서 반죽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에 절여서 효소를 만들어두면 두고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풍나물을 사용하고 남았을 때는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물에 적신 키친타월이나 신문지로 방풍나물을 감싼 후 비닐팩에 넣어 보관합니다. 이때 비닐팩에 숨을 불어넣어 밀봉하면 수분의 손실을 막고 오랜 기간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삶은 뒤 물기를 꼭 짜서 냉동 보관해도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방풍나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